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이번에 각몰은 지난번 트래블러에 밀렸던 블레이드입니다. 미리 준비는 다 했습니다. 현재 명성이 65,178인데 좀 내려갈 거예요. 왜? 각인을 지금 이렇게 다 했고 태초도 이렇게 끼고 있는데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건 태초가 반지뿐이에요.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유튜브 각을 위해 수평선 이걸 껴야 합니다. 그리고 팔찌도 초월해놨고요. 목걸이도 초월하려고 했는데 별무리로 가보도록 <laughs> 하죠. 그러면 명성도 조금 각인 때문에 올라갈 수도 떨어질 수도 있지만 현재 블레이드는 종결을 다 맞춰놨어요. 무기 성단은 18단계 3이고 반추는 하나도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던담딜 얼마? 8,908억. 각몰로 바꾸면 딜이 좀 오르니까 1조 가까이 찍힐 수도 있겠죠. 미리 준비는 다 했으니 별무리로 찍어서 목걸이 끼에 맛보고 안 뜨면 초월해주겠습니다. 그것까지 해서 세팅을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보죠. 그럼 별의 잔상 일로와. 슛! 이봐. 근데 이거 성공하면 이거 성공해서 이렇게 4개 다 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봐. 그쵸? 그렇지! 깔끔하구만. 건실하게 갈까요, 이거는? 한 번만 더 믿어보자. 다시, 다시, 다시. 아이고, 재밌었다. 하하하하. 그렇지. 잘 성공한다, 야. 오? 건실하게 가. 건실하게. 아, 야야, 이봐, 이봐, 이봐. 그렇지. 이봐. 건실하게 가. 그렇지. 뭐야, 여기 빨간색 있었네. 실패한 거 아니야, 이거? 끼액 뜨는 태초 항아리 얻나요? 아니! <laughs> 아이씨. 이게 뭐람? 안되겠다. 백해조아 이거 아직 안 샀거든요. 가보자, 가보자. 에이, 여기서 뜨겠지. 이건 정가인데. 아, 꼭 각몰 하려고 하면은 이런 게 뜨더라. 심지어 팰리스 착용하고 있는데. 아오, <laughs> 초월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끝이 났습니다. 커스텀 옵션은 던담 검색 랜덤 블레 해보시면 알 수 있고요. 각인은 이렇게 했습니다. 반지는 원래 3개 되어 있었고요. 목걸이가 다행히 안전각인으로 3개가 됐고요. 팔찌랑 보수장비까지 초월해줘가지고 각인해서 고인물이니까 이렇게 빠르게 세팅과 각인이 가능한 거긴 하죠. 명성이 오히려 올랐습니다. 각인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럼 딜을 한번 볼까요? 원래 딜은 8,908억이었습니다. 촉! 9,491억. <laughs> 자, 그럼 블레이드가 맛있는 점은요, 일각은 납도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각 쓰고 라스트 오더나 스트레이트 샷, 혹은 일각 쓰고 이각, 일각 쓰고 진각도 가능해요. 한방에 딜을 넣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맛있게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일단은 하나씩 가보도록 하죠. 먼저 흰구름 계곡 입장 강화해서 슛! 일각 한방 뜨겠죠. 그냥 써도. 투한포도 볼까요? 일각. 야, 그냥 꽂히는 데미지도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요? 뭐야? 여태까지 8,000억 마지노선만 하다가 아니 뭐 큐키도 딜 봐. <laughs> 아니 이게 곧 1조들 캐릭의 힘인가. 이각도 그냥 순식간에 한방 뜨겠는데요? 그렇다 그렇다. 진각이야 뭐 당연히. 설마 피니시 전에 한방 뜨나? 아니 딜이, 아니 <laughs> 딜이 너무 넘쳐 흐르는데요? 이러면 진짜 최초로 이면경계 보스 한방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옵션이 터지면 터질수록 더. 가보자 가보자. 자, 그럼 납도술도 활용해보죠. 스트레이트 샷은 탈리스만 착용하면 납도술 했을 때 원래 딜이 안 올라가는데 올라가죠. 탈리스만은 5%. 자, 그러면 일각과 함께 아! 한방 까비. 그래도 맛있다. 맛있어. 이각 간다잉. 옵션 터져줘. 탭키 지금 써. 오, 뭐야? <laughs> 한 방에 뜨네. 엥? 왜 이렇게 맛있어요? 자, 이번에 일각만 탭키 쓰고 일각. 와우, 이건 옵션 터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자, 그냥 진각 쓰겠습니다. 납도술 안 써. 탭 간다.
잠시 이 기억을 벗어날 수 있다면 것 같아요.
아, 안 된 거 같죠? 어? 됐네? 아니 진각 한 방이 <laughs> 아니 너무 감격스러운데? 이면경계 보스 한 방이 되잖아. 딜표 보면 옵션이 터진 것 같기도 하고요. 일각이 너무 약하다 그죠? 평균 데미지 보면 한 방이. 그리고 이각도 터진 것 같기는. 잠깐만, 이각이 1등이네? 엥? 진각이 오히려 졌는데요? 진각이 옵션 터진 게 아니네. 일각이 4배니까 보통 한 3, 4배 되거든요. 어쩐지 이각 한 방 뜨더라. 자, 그럼 이제 어독섬도 맛봐야죠. 어독섬은 일각 쓰고 이각은 납도술로 해가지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진각 따로 간다. 납도술 됐어. 과연? 아! 생각보다는 좀 그렇게 세진 않은데. 피니시? 까비. 15% 정도 남았네. 아, 85% 까는구나. 그래도 일단 깔끔하게 클리어. 깔끔하게 클리어 되면 항상 30초쯤 클리어 되네요. 누에고치로 변신시켜야 되는데 1각 2각 납도술로 쓰다가 죽는 건 아니겠지? 그래도 일단 해봐. 할 건 다 해. 납도술! 까비! 와! <laughs> 잠깐만, 변신해줘. 자, 간다! 한방? 안 되나? 아, 까비. 옵션 좀 터져주지. <laughs> 괜찮아. 너네들은 옵션 아무도 안 터져도 돼. 3패 때만 터지면 돼요. 그러면 3패 라르고도 저번에 트래블러가 했던 것처럼 3번에서 5번 정도만 옵션 터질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많이는 안 하고요. 나의 운빨은 얼마나 여기에 적용이 되는지. 아, 1, 2르고도 한번 볼까요? 1, 2고는 그냥 아무것도 안 터진 딱 그 데미지 그대로다, 그죠? 1, 2고나 2르고나 큰 차이 없다, 그죠? <laughs> 옵션 좀 터져줘 봐라. 맛있게 먹게.
아, 모르겠네. 일단은 다 쓰면은 35%가량, 아니 36%가량 까지는데 옵션이 안 터졌다, 그죠? 터져줘. 간다! 어? 뭐 터졌다. 뭐라도 터졌습니다. 진각 하나에 40%. <laughs> 자, 그럼 1각과 2각 같이 납도스를 포함해서, 아, 이건 맛없네. 그래도 뭐 하나 터졌으니까 됐습니다. 아이고, 수평선 터질 때까지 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고요. 1각만? 슈아? 뭔가, 야, 피니쉬를, 아니 <laughs> 각몰인데 각몰이 각성기가 빗나가면 어떡해. 아, 방금 옵션 터진 것 같은데, 그죠? 미치겠다, 미치겠어. 2분 11초 근데. <laughs> 진각 터지면 확실히 세긴 세다, 그죠? 빠르게 클리어도 하고. 이각도 한번 터진 딜인 것 같은데요? 마지막 딜이 터졌나? 진각은 확실히 터졌고요. 아스라운드 가야지. 가본다. 일각 진각. 아이, 이런, 못 눌렀어. 오, 근데 20% 깠는데요? 오, 야, 진각은 뭐야 또? 오? 아니, 딜이 이각은 20%는 까겠죠?
자연의
뭐야, 딜 왜 이래 얘네들. 1각, 2각, 진각 안 터진 것 같은데? 자, 그럼 포러스를 탭키 눌러서 1각 스트레이트 샷과 함께 납도술로 먹여주지. 탭.
코러스 이게 무슨
까비 뭐 안 터졌구만. 일로와봐.
불을 잘
1각과 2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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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각. 1각 터진 것 같은?
부서지고 깨진 공간도
뭔 딜이야? 아니 잠깐만. <laughs> 포로스 60억, 브림도 46억. 비슷비슷하네. 포로스가 원래 좀 약한 느낌이 있으니까. 세미안이는 1각 2각 둘 다 터졌니? 딜이 왜 이래 이거. 테키 쓴 것도 아닌데. 엥? 뭐 나야 좋지 뭐 어쨌든. 자, 얘는 패턴을 보고 테키 써서 진각 씁시다. 1각과 진각 동시에 쓰자. 자, 탭 1각 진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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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안돼. <laughs> 근데 데미지가 아, 안 터진 것 같다. 어? 어쨌든 클리어. 뭐야? 야, 이각이 왜 이렇게 약해? 아니면 테키가 꺼졌나? 테키는 10초면 끝나거든요. 다이엔에서 1각이 230억, 진각이 622억, 2각은 근데 95억. 잠깐만. 아니 근데 세미안이 버프가 10% 강해진다는 거니까 그러면 둘 다 터진 건가? 애매하다 애매해. 어쨌든 잘 됐다는 거. 자, 그럼 마지막으로 깨숲도 가야죠. 맛있게 음표까지 써가지고 1단 갈까 싶었지만 그건 좀 그렇고요. 그냥 1단만 가보도록 하죠. 딜증 받고 뽕맛을 봅시다. 야, 물 내놔 물. 1각만 일단. 이러면 아, 그래도 이각 써 그냥.
안 죽을 것 같은데? 그래, 둘 다 안 터지면은 안 죽죠, 안 죽죠. 무력화 딜까지 하는 건 좀 그렇고 그냥 이것만 꽁 하고 에라이 50%까지 까져야 될까요? 더 까야겠네. 와우! 딜증 버프밖에 없는데 이런 이런 딜이라니. 이런 이런. 1각 2각 진각 3배. 안 터지고 그냥 딜인 것 같기도 하고. 얘는 아예 딜증이 없죠. 다 가봅시다.
하는 게 느껴져요. 악의 거리 둘러싼 도끼를
1각. 오, 1각이 <laughs> 데미지가 왜 이래 이거. 오, 2각도 뭐야 이거. 엥? 니가 50% 까나? 아니 오히려 진각이 더 약하네. 잠깐만. <laughs> 에? 옵션이 뭔가 터진 것 같다, 그죠? 미쳤다, 미쳤어. 아르보 이렇게 빨리 깬다고. 근데 얘는 뭔가 느낌이 55초 클리어도 빨랐고 뭔가 옵션 터진 것 같은데? 1각, 2각, 진각 터졌죠? 원래 1각이 이 정도 떠야 되는데 확실하게 터졌다. 2각도 오히려 2각이랑 진각이 데미지가 똑같다니. <laughs> 이 맛이죠. 각몰은 똑같은 던전인데 다른 맛이 나오는 이 맛에 각몰합니다. 예. 자, 그럼 얘도 곡괭이 먹고 탭 카닷 일각.
마력 증폭 강하게 만들어졌어요.
오야 잠깐만, 이각 쓰지마. 아니 <laughs> 딜이 아까부터 일각이 되게 잘 터지네. 진각 좀 터져주지. 탭 이각
기가 더 강하게 만들어졌어요. 잠시 동안은 방심해도 할 거예요.
진각 뭐야? 진각도 한방. 우와! 진각을 먼저 쓸 걸 그랬나? <laughs> 어쨌든 끝. 과연 딜이 어떻게 될까? 95억이랑 128억이랑 195억. 2각이 안 터졌고요. 1각 진각이 터졌네요. 진각은 터졌는데 딜 손실 났고요. 1각은 터졌네요. 2각이 95억이라니. 1각이 이기다니. <laughs> 이게 각몰이죠. 열심히 spec up한 보람이 있구만. 나중에 1조 만들어서 더 맛있게 플레이해야지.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던담딜 약 9,500억에 각성기 세팅을 한 블레이드를 여러분들은 보셨습니다. 다음 캐릭터는 제가 육성하고 있는 캐릭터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 중에 그리고 여기 중에 할 건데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여스커랑 연엠마도 준비는 얼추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어느 정도 반열에 올라오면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여스커는 퀀텀 카지노 익스도 갈 명성이 됐어요. 다음에는 어떤 캐릭터를 할지 좀 고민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 끝!